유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할 거예요. 먼저 제가 포장지를 뜯은 게 아까 그거 동영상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벌써 다 뜯었는데 지금 포장지를 다 버린 상태예요. 그래도 가격은 기억하니까 괜찮아요. 네, 먼저 이쑤시개. 이거는 아직 안 뜯어봤거든요. 초점이 잘. 네, 1,000원이고요. 이거 단면이에요. 네, 이거는 아마 100개 들어, 500개! 이거 500개 들었어요. 네, 이쑤시개 그리고 테이프. 테이프. 제가 촬영 장소를 옮겼죠. 이제부터 여기서 촬영을 할 거예요. 네, 이 테이프. 이거는 제가 2,000원으로 기억해요. 2,000원. 이게 제 두 번째로 비싼 거 2,000원. 그리고 목공풀, 만능 목공풀. 이거는 1,000원 해서 샀는데 이거 제일 큰 사이즈 있잖아요. 목공풀. 그리고 이거 토핑통 이거 두 개 해가지고 1,000원 했어요. 1,000원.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 되게 잘 열려요. 너무 쉽게 열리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이거 두 개 해서 1,000원. 이거 두 개 세트로 돼 있었고요. 그리고 이거 토핑통 이거 샀는데요. 이거 약통이에요 원래. 근데 여기는 막 칼 같은 거, 핀셋 같은 거 넣어놨고, 여기 작은 거, 긴, 작은 얇은 토핑인데, 이렇게 얇은 토핑인데 긴 것들, 긴데 좀 얇은, 좀 짧은 거? 이건 긴 거 두 개 바뀌었네요. 이 긴 거랑. 그리고 이건 두꺼운데 긴 거. 그리고 이건 두꺼운데 짧은 것들. 그리고 이거 막, 이거는 제가 진짜 특이한 거나 제 아끼는 거 넣어놨고요. 이거는 토핑들 이렇게 막 반씩 자른 거 넣어놨고요. 그냥 여기는 토핑, 그냥 토핑 잘라놓은 것들. 이거는 열리는 게 뻑뻑한 것 같아요. 다음에 제가 막 교환을, 토핑 교환도 막 해가지고 다시 토핑 속에 2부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지퍼백을 샀어요. 이거 작은 건데 이거 100매에 1,000원. 새로 이거 저번에 갔을 때는 품절됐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갔을 때 딱 있어가지고 바로 샀죠. 이렇게 이거는 1,000원. 그리고 그릇.
이거 막 휘핑크림 막 이런 거 만들 때 아니면 미니어처 그런 거 담을 때 사용하려고 샀어요. 초점. 오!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일회용 봉지 10개가 들어있고요. 이거는 1,000원. 1,000원이고 그 다음에 제일 큰 박스 같은 거.